자, 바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건설업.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산업 중 하나잖아요. 근데 이 거대한 산업이 지금 기술 때문에 말 그대로 혁명을 겪고 있습니다. 오늘 그 핵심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숫자 일 퍼센트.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이게 지난 수십 년 동안 전 세계 건설 산업의 연평균 생산성 증가율입니다. 네, 맞아요. 딱 일 퍼센트. 엄청난 규모의 산업인데 정말 충격적이지 않나요?
아니, 십조 달러짜리 거대 산업이 왜 이렇게 과거에 머물러 있는 걸까요? 이게 바로 핵심 질문입니다. 전문가들은 이걸 건설의 역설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왜냐하면 너무 많은 사람들이 얽혀서 일하다 보니까 구조가 복잡하게 쪼개져 있고요. 각자 정보는 자기만 갖고 있고 소통 방식은 여전히 예전 그대로라는 거죠.
그 주범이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아직도 투디 도면을 보고 있으니 오해가 생길 수밖에 없고요. 데이터는 전부 제각각 따로따로 보관하고 뭐 하나 결정하려면 무조건 현장에서 다 같이 만나야 했던 거죠. 그 결과가 뭐였겠어요? 뻔하죠. 비싼 돈 들여서 다시 공사하고 일정은 계속 밀리고 예산은 터져나가고. 자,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한번 보시죠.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재밌습니다. 이 건설 산업의 오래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두 명의 구원투수가 있어요. 바로 메타버스와 디지털 대시보드. 이 둘이 어떻게 힘을 합쳐서 이 역설을 풀어내는지 한번 보시죠.
먼저 메타버스. 근데 우리가 아는 그런 게임 속 가상세계? 그런 거 아니에요. 건설에서 말하는 메타버스는요, 디지털 트윈이라고 부르는 게 더 정확해요. 그러니까 상세한 쓰리디 모델, 빔이라고 하죠. 이걸 기반으로 실제 건설 현장이랑 그냥 똑같은 디지털 쌍둥이를 만드는 거예요. 그럼 이제 시공간 제약 없이 다 같이 모여서 협업도 하고 미리 시뮬레이션도 돌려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디지털 대시보드. 이건 프로젝트의 두뇌나 마찬가지예요. 비유하자면 프로젝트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심장 박동 모니터 같은 거죠. 드론이나 센서에서 들어오는 온갖 복잡한 데이터들을 딱 한눈에 볼 수 있게 해주니까 마치 비행기 조종석에 앉아 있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겠네요.
자, 보세요. 과거랑 현재가 어떻게 다른지 한눈에 딱 들어오죠? 왼쪽이 옛날 방식, 오른쪽이 새로운 방식입니다. 그냥 종이도면 보던 게 이젠 살아있는 쓰리디 디지털 트윈이 됐고요. 여기저기 흩어져 있던 정보들은 공통 데이터 환경, 씨디이라는 하나의 공간으로 싹 모이는 겁니다. 이건 그냥 작은 변화가 아니라 완전히 판이 바뀌는 거예요.
그럼 이런 기술들이 단순히 건물 짓는 방식만 바꾸는 걸까요? 아니죠. 진짜 중요한 건 건물을 짓는 사람들의 역할까지 완전히 재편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가장 먼저 바뀐 역할, 바로 프로젝트의 주인인 발주자입니다.
예전처럼 그냥 돈 대주고 서류에 도장만 찍는 그런 역할이 이제 아니라는 거죠.
발주자한테 어떤 새로운 힘이 생겼냐면요. 일단 첫 삽 뜨기도 전에 브이알로 건물 안을 걸어 다녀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대시보드를 보면서 실시간으로 예산이나 안전 데이터를 직접 확인할 수 있죠. 미리 다 보니까 나중에 아, 이거 바꿔주세요 하면서 돈 많이 드는 변경을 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건물이 다 지어지면 이 디지털 트윈 자체가 발주자의 자산이 됩니다. 앞으로 유지보수할 때 엄청나게 유용하겠죠? 말 그대로 수동적인 투자자에서 프로젝트를 조종하는 파일럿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은 프로젝트 관리자, 피엠의 이야기입니다. 이게 또 정말 흥미로운데요. 이제 피엠은 안전모 쓰고 흙먼지 마시면서 현장을 뛰어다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들의 주 무대가 디지털 관제실, 즉 컨트롤 타워로 바뀌고 있습니다.
예전처럼 감으로 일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데이터를 보고 과학적으로 일하는 거죠. 여기 표에 보이는 것처럼 에스피아이 같은 지표를 보면 아, 이대로 가다간 일정이 늦어지겠구나 하고 미리 알 수 있고요. 씨피아이를 보면 어, 예산이 초과될 위험이 있네 하고 바로 파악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데이터를 종합해서 최적의 결정을 내리는 말 그대로 데이터 오케스트레이터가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분들이죠. 바로 현장에서 직접 건물을 올리는 시공사, 기술자 분들입니다. 이분들의 역할은 또 어떻게 진화하고 있을까요? 이분들의 도구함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먼저 포디 시뮬레이션으로 공사 과정을 가상으로 미리 돌려보면서 문제점을 다 잡아내고요. 현장에서는 증강현실, 에이알 안경 같은 걸 쓰고 벽 너머에 있는 배관을 투시해서 보기도 합니다. 중장비는 쓰리디 시스템의 안내를 받아서 훨씬 정밀하게 움직이고요. 이제는 단순한 시공자가 아니라 이런 첨단 기술을 자유자재로 다루는 스마트 기술 전문가가 되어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게 실제 현장에서 어떻게 돌아가는지, 스마트 건설의 하루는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시죠? 아주 일반적인 원격 관리 업무 과정을 한번 같이 따라가 보죠.
자, 시나리오는 이렇습니다. 일 단계, 드론이 알아서 현장 위를 쫙 돌면서 데이터를 싹 긁어 모읍니다. 이 단계, 이 데이터가 클라우드로 올라가서 쓰리디 모델로 착착 만들어지죠. 그럼 삼 단계, 시스템이 원래 계획했던 모델이랑 방금 만든 모델을 비교해서 어? 이 부분이 계획보다 늦어지고 있네? 하고 대시보드에 딱 하고 경고를 띄워줍니다. 그럼 마지막 사 단계, 피엠은 사무실에 앉아서 이걸 보고 바로 메타버스에 접속해서 관련자들하고 화상으로 보면서 이 문제 어떻게 할까요? 하고 해결책을 찾는 거죠. 보세요. 정보가 물 흐르듯이 흐르잖아요. 현장에 안 가도 모든 게 해결되는 겁니다.
이 말이 모든 걸 설명해 주는 것 같아요. 물리적 현장을 보고서로 관리하는 대신 우리는 이제 현장 그 자체인 데이터의 흐름을 관리합니다. 정말 멋진 말 아닌가요?
관리의 대상이 현장이라는 공간에서 데이터라는 흐름으로 완전히 바뀐 겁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미래를 건설하는 이 새로운 방식, 정말 대단하죠. 하지만 물론 이 혁명이 완성되려면 아직 가야 할 길이 좀 남아 있습니다. 넘어야 할 허들들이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에요. 기존에 일하시던 모든 분들이 이런 디지털 기술에 익숙해지도록 교육해야 하고요. 또 회사마다 쓰는 소프트웨어가 다른데 이게 서로 말이 통해야 하잖아요. 그런 표준도 만들어야 합니다. 또 이 수많은 디지털 데이터는 법적으로 누구의 소유인지 이런 규칙도 정해야 하고요. 대기업뿐만 아니라 작은 협력업체들도 이런 기술을 쓸 수 있도록 지원하는 문제도 중요하죠. 산업 전체가 함께 풀어야 할 숙제들입니다.
우리가 살게 될 도시가 땅 위에 지어지기 전에 먼저 클라우드, 즉 가상세계 안에서 완벽하게 시뮬레이션되고 지어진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런 세상에서 우리가 다음으로 창조하게 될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어쩌면 우리의 상상력이 유일한 한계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